안녕하세요. 탁구 감독 현정화입니다. 저희가 사실 한쪽만 과다하게 쓰면서 운동을 하는 그런 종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제가 사실 목에 부상도 있었고 또 지금도 목이 안 좋아서 수면을 못 취할 때가 많았는데요. 자무로 베개를 사용하고 난 이후에는요, 어, 숙면을 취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너무 개운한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정말 잠을 잘 자는 게 보약인 것 같습니다.
현대인들은 장시간의 컴퓨터나 스마트폰 사용으로 인해 목의 통증을 호소해 병원을 찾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목을 보호하고 편안한 수면 자세를 유도해 숙면에 도움을 주는 베개들이 있다고 하니 잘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허준의 동의보감 제일 권 내경편 침수법에서 잠을 잘 때는 반드시 옆으로 누워 무릎을 구부리고 자라. 그러면 심기를 도와준다라고 하여 숙면을 취하는 자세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대부분의 베개들은 똑바로 자는 자세에 맞춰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베개의 자세를 맞추는 경우가 되어 바르지 못한 수면 자세로 숙면에 방해가 되거나 경추에 무리가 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따라서 똑바로 자는 자세뿐만 아니라 옆으로 자는 자세에도 효과적인 베개를 선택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